냄새, 꽃 냄새가 아주 그냥 진동하네. 우와, 이야, 날씨 죽인다. 우와, 폭염특보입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폭염특보 떨어졌습니다. 야, 이게 뭐 장수다. 어디 가는 거야? 야, 벌이 더우니까 새카맣게 났어요. 지금 근처에 가면 쏩니다. 어마어마하죠 지금. 야, 해가 뜨니까 벌도 지금 사방팔방 지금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더우니까. 야, 여기 자리가, 아, 꿀은 잘 들어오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좀 애로사항이 있는 곳인데, 그래도 저 대박이 규격이 좀 있어요. 내경이 좀 굵은 거라 우리가 190, 와, 장수가 왔네. 아씨, 장수가 한두 마리가 오네요. 장수가 한 마리가 와가지고 윙윙거립니다. 오, 내가 여기 장수를 이 농장에 한 바퀴 삥 돌았는데 장수가 없었는데. 우와, 날씨가 뜨겁습니다. 아주 그냥. 벌통이 저게 내경이 좀 있어야 됩니다. 우리가 190 대박은 내경이 좀 얇아요. 사재에서 파는 190 대박. 그것들은 좀 약간 좀 애로사항이 있어요. 벌들이 안착하기에. 도거도 할 수 있고, 날씨가 더우면 뭐 이 시점에 막 도거하면 눈물 나잖아요. 그죠? 우리가 봄에 산벌 받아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키웠는데 도거 도망가면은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. 그죠? 저도 지금 벌통이 지금 두 개가 도망갔는데 대박이 벌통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도망간 것 같아요. 자, 이 벌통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8월, 8, 9월 달에 도망을 최고 많이 갑니다. 우와, 여기 뭐 버섯이 여기도 10월 초쯤에 한번 한 바퀴 돌으려고 합니다. 여기 능이에 나오는 곳이거든요. 참나무도 좋아가지고 한 10월 초에 한번 한 바퀴 삥 돌아보려고요. 여기도 버섯이 나오는 곳입니다. 아유, 더워. 야, 아, 오늘 검사를 안 하고 갈라 했는데 해야 될 것 같아. 야, 등검이 세 마리가 와가지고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. 이것도 산벌. 저번에 제가 영상에 한번 올린 거죠. 탄력이 지금 거의 지금 보름 만에 지금 내검을 할 것 같은데, 와, 등검이 몇 마리가 온 거야. 지네끼리 싸우네. 아, 이 새끼들. 여기 트럭이 맞는데도 등검이 와가지고. 자, 제가 이제 토종벌 키우면서 항상 여러분께 말합니다. 압축, 압축. 이게 지금 압축이 됐잖아요. 지금 벌통도 좀 대박을 좀 두 개를 줄인 거라서 탄력이 받았는지 확인 좀 해보려고 합니다. 탄력을 안 받았으면 이런 벌들은 빨리 이제 겨울 월동을 놔야 됩니다. 보다시피 대박이 3개밖에 안 돼요. 4개인가? 4개밖에 안 되죠? 이런 거는 잘못하면 월동을 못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얼른 얼른 사양을 해줘야 합니다.
Oh yeah.
저번에 대박이 너무 많아가지고 줄인 거. 자, 탄력을 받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우와! 오호! 오, 장수가 죽어있네? 야, 역시 역시 압축입니다. 압축. 무게가 한 2kg 늘은 것 같아요. 아, 이거만 잘하면 월동은 날 수 있겠네요. 이 정도면 월동 납니다. 제가 먹을 수 있는 꿀은 없는데 뭐 아직 시간 있잖아요. 지금 9월 말일까지 꿀이 들어오니까 요 밑에까지만 차면은 월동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와, 이 토종벌 대단한 게, 자, 이거 보여드릴게. 장수말이 침범을 했는데
Oh yeah.
얘네들이 이걸 또 하나 잡았네요. 와, 대단합니다. 벌 이게 강군은 장수가 이렇게 찾아와도 잡아 죽입니다. 침범을 못해요. 야, 여기도 있네. 우와, 장수가 몇 마리야? 두 마리나 있어요. 이제 벌들이 약한 벌들이나 이런 것들은 망가지기 쉬운데, 이 강한 벌들은 이 장수를 이렇게 두 마리를 잡아가 죽였습니다. 대단합니다. 그죠? 야, 이게 산벌입니다. 산벌. 산벌의 위력이고 대단합니다. 우리가 저 장수말벌 피해보는 것만 봤잖아요. 토종벌을. 이렇게 또 장수에 내성이 강한 애들도 있습니다. 저는 저 철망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. 제가 철망을. 철망을 해주게 되면 얘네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요. 들어갈 때 꿀도 덜 들어오고 좀 애로사항이 좀 많더라고. 자, 이렇게 저는 이제 토종벌 이렇게 해본 결과 강군들은 장수말벌이 와도 큰 피해가 없다는 거. 피해 있는 것들은 약군들, 아주 약군들, 빈약한 애들, 그런 애들은 이제 피해를 보는데, 강군들은 아까 보셨죠? 장수말벌 두 마리 스스로 이렇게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. 얘네들이 장수가 온다는 얘기인데 근처에 장수가 있나 본데, 아, 이거 장수가 근처에 장수집이 있네요. 제가 한번 저번에 농장에 탐색을 했는데 장수가 없었거든요. 통 탐색했을 때. 아유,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장수집이 있네. 자, 이렇게 해서 내검을 했고요.
Oh yeah.
지금 이제 거의 여기 뭐 하나, 둘, 셋, 세 개 반 정도 내려왔어. 세 개 정도, 반 정도 내려왔고, 이제 아직 시간이 있잖아요. 꿀 들어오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여긴 또 밀원이 많잖아요. 네 대박만 차면은 월동 충분히 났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래서 저번에 압축이 안 돼가지고 요 빈대박 두 개를 고아주니까 벌이 탄력을 안 받는 거야. 늘어나질 않아. 그리고 또 왔다, 장수. 아, 장수가 오네. 아, 장수가 옵니다. 어디서 오는지 장수집을 찾아봐야 되겠네요. 장수가 옵니다. 우리 또 장수 잘 찾는 분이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의 도움을 한번 받아볼까요? 장수가 옵니다. 장수가 근처에 있나 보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내검을 했고요. 자, 이렇게 강군의 이제 장수를 지가 스스로 극복을 했네요. 이야, 대단합니다. 장수가 또 덤비면 막 이렇게 수백 마리 막 죽어가지고 막 있었잖아요. 우리 영상에 보면은. 얘네는 근데 죽은 시체가 없네요. 토종벌이 없고 오히려 장수말벌만 두 마리 딱 있어요. 대단한 애들입니다. 여러분, 얘네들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. 와우, 대단합니다. 지금 화분도 잘 들어가고 꿀도 잘 들어가고 탄력 잘 받았네요. 아, 얘네 잘 됐습니다. 걱정해서 왔는데, 자, 지금 시점 이제 내검을 좀 해봐야 돼요. 약군들을. 보통 뭐 8대 박 뭐 올라가는 애들은 뭐 볼 필요 없는 거고, 4대 박 이하, 4대 박 이하들은 좀 꿀이 찼는지 확인 좀 해야 됩니다. 4대 박 이하는 월동락이 약간 아슬아슬합니다. 그래서 내검을 해가지고 안 되면 지금도 빨리 이빠이 지금 설탕 사양을 해주든 꿀 사양을 해주든 월동 날 수 있게 먹이를 팍팍 지금 줘야 됩니다. 안 주면 월동 못, 그 벌은 망가지는 거예요. 빨리 판가름 해가지고 결정을 지어야 합니다. 에이.
장수말벌이 왔다 갑니다. 자, 장수말벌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. 이제 장수말벌 왔다 갔다 하는 걸 근처에 집이 있나 봐요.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찾아가지고 영상 또 찍어볼게요. 장수말벌 퇴치하는 장면. 아, 찜통더위입니다. 와, 나 땀이 엄청나네요. 인사드릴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